아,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또 이렇게 한 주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아, 그러한 길, 그러한 삶의 모습인가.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온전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 오늘부터 아, 주일까지 우리 영어회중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어, 예배하고 기도하며 어, 짧은 그러한 retreat의 시간을 갖습니다. 여러분, 아, 이 모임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우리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매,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땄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자, 오늘 보게 되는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는요, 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그 자손들이 감당해야 할, 어, 그러한 제사장의 직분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 시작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어, 이제는 그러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야 될 그들에게 이제 그들이 만들어 입어야 할 옷에 대한, 그 의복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어, 어떻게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시면요, 좀 이상하다, 좀 촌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아니면 우리가 티비나 이런 것을 통해서 보게 되는 그러한 무당의 화려한, 아, 그러한 옷, 그 이상한 모습이 상상될 정도로 좀 우리의 시대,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복, 의복의 그림과는 너무나도 다른 그러한 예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요. 아, 그러면서 이 예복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왜 이렇게 입으라고 말씀하시는가에 대한 설명이 오늘 본문에서 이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좋게 표현하면 이 화려한, 어, 그러한 옷, 안에 입어야 하는 옷, 겉에 입어야 하는, 하는, 하는 옷, 그리고 그 위에, 어, 놓여지는 장식품들에 대한 말씀들이 쭉 등장하죠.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화려한, 어, 우리 흔한 표현으로 투머치하다고 하잖아요. 좀 이러한, 어, 화려한 옷을, 어, 만들어 입으라고 말씀하시는가? 어, 다른 사람들과 너무나도 비교가 되는 이러한 옷을 입게 되면, 어, 사람들의 시선이 이들에게 집중되고, 어, 조명이 이들에게 비춰지는 것이 아닌가. 제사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 이러한 예복을 입고 앞장서서 제사를 인도하고 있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기라도 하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예복에 대한 말씀은요, 어떠한 특별한 사람들, 선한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요, 그들이 특별해서, 그들이 선해서, 그들이 거룩해서, 완벽해서 이러한 특별한 대우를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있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곳에 그들의 선함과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올려놓으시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뒤에도 보게 되겠지만 나중에 그들을 위한 위임식 때에요, 아론의 아들 네 명 가운데 두 명이 어, 죽게 됩니다. 죄를 짓고 잘못된 불로 분향을 하다가, 그러니까 실수가 아니라요, 몰라서 어떻게 실수로 어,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분향을 드리다가 죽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만 보더라도 우리는 그들이 그렇게 선하고 거룩하고 어, 그렇게 대단한 존재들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들들만이 아니지요. 아론은 어떻습니까? 삼십이 장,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가보면 아론은 앞장서서 금송아지를 만든 것, 그러한 죄를 하나님께 범하지요. 그리고 나중에 들켰을 때 아론은 자기가 허락, 허락함으로 금송아지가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모르는 일이었다고, 자기 잘못이 아니라고 딱 잡아뗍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책임을 돌리지요. 아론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들에게 이러한 예복을 입히시는가? 여러분, 우리가 왜 옷을 입을까요? 옷을 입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보호를 위해서고요. 또 하나는 포장이라고 어떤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의미의 포장이 아니라 안에 있는 것을 가리우기 위한 그러한 포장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자리, 그러한 환경, 그러한 여건, 그러한 일에 합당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첫 번째는요, 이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거룩한 옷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예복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하다 여김을 받게 되는 것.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 아닙니까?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받게 된 것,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여러분, 이 예복은 그래서 우리에게 좀 더 본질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그러한 거룩함, 우리가 직분을 가지고 우리가 사역의 책임을 갖고 우리가 교회에서 이 모습 저 모습으로, 저 모습으로 섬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거룩하고 우리가 뛰어나고 우리가 탁월하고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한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직분과 사역과 그러한 삶을, 섬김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에 합당한 예복을 입히시고 은사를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요, 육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여기서 말하는 에봇은요, 앞치마처럼 생긴, 제사장이 그 안에 하얀 속옷을 입고 파란색 겉옷을 입고 그리고 앞치마처럼 그 위에 두르게 되는 그러한 제사장의 예복 가운데 한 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요, 그런데 그 에봇을 짓되 그 에봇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에봇을 입고요, 그 에봇 어깨에 어, 어깨 받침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그것을 구절의 말씀을 보시면 호마노 두 개를 그곳에 가져다가 그리고 이제는 거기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라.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을 다른 보석에 새기라. 열두 지파의 여섯 이름을 한쪽에 다른 쪽에 여섯 지파의 이름을 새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제사장은 이 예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 어깨에 열두 지파를 얹은, 어떻게 보면 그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그들을 대신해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대신해서 중보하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부르심을, 그러한 사명을 가진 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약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중보자의 마음으로 우리는 중보하고 기도하고 또 섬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모든 백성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들의 그러한 부르짖음을, 아픔을, 고통을 마음에 품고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중보했던 제사장의 모습이 부모된 우리 자녀들을 위한 우리 부모된 우리의 모습 되어야 하고, 교회에서 직분자로 그리고 사역을 맡은 교회의 리더들로서 부름받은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할 것이며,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세상의 그러한 부르짖음을, 아픔을 대신하여 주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하며 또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주님의 그 부르심을 기억하고 우리를 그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거룩하게 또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힘입어 많은 사람들을 대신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고 중보하고 또 그들을 섬기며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왕 같은 제사장으로 택하여 주시고 구분하시고 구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귀한 사명 맡겨주신 주님, 주님의 은혜, 그 사랑, 신실하심, 그 능력에 힘입어 이제는 중보자로, 예배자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